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아, 오늘도 하루 좋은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그래요. 아, 오늘도 나는 주님을 잊어버리고 멀리 에, 주님을 떠날 수 있지만 우리 주님은 늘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음, 늘 돌보시고 우리 주님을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오늘 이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해요. 아, 우리가 어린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 아, 이런 일을 경험하곤 하지요. 아이들이 잘못할 경우 아이들에 대해서 우리는 야단을 치거나 혼을 내주고 또는 벌을 세우거나 또는 채찍을 들어서 때리기도 하지요. 아, 그리고 난 이제 그 벌을 다 주고 나면 아, 부모님들은 그 아이를 꼭 안아줍니다. 그리고 다시는 나쁜 짓 하지 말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 그리고 거기서 끝나나요? 음, 그렇지 않죠. 아, 엄마가 맛있는 거 해줄게, 아빠가 맛있는 거 사줄게, 가자 하고 데리고 가서 또 달래주죠. 그죠? 음. 여러분, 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를 그렇게 하신다는 걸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를 치시기도 합니다. 왜 치실까요? 우리가 잘못하니까. 참고 참고 기다리고 기다리지만 그러다가 도저히 안 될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시기도 하십니다. 뭐 어떻게 치는지는 몰라요. 아무도 알 수 없어요. 나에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치셨다, 그래서 너한테도 그렇게 치실 거라 이렇게 생각지는 마세요. 그럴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각자 각자의 형편과 처지를 따라서 또 그의 믿음과 기질을 따라서 우리 주님께서는 다 때로는 치시기도 해요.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뭐냐면 그냥 때리고 치시기만 하시는 분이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아, 벌이 끝나면 하나님은 꼭 어떻게 해주셔요? 우리를 꼭 품어주시고 안아주셔요. 아, 그리고는 여러분 마음 아파하시면서 아, 많이 아팠지, 예, 나쁜 짓 하지 말자 하고 어, 달래시기도 하고 또 좋은 선물을 주고 맛있는 것을 만들어 주시기도 하고 우리 주님께서 어, 그리 하시는 분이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음, 사랑이죠, 사랑. 네, 사랑이에요. 어, 그래서 어, 사랑하는 내 자녀들이 나쁜 사람 되지 않고 좋은 사람 되거라 하고 부모님의 마음을 가지고 자녀들을 키우는 것처럼 하나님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너는 내 자녀잖아. 너는 내 하나님의 백성이잖아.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야지. 그래서 때로는 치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우리 주님께서 싸매시고 치료하시고 회복하시고 감싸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그 말씀이에요. 늘 이런 말씀이 반복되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 이 남유다 예루살렘 백성들, 그들의 범죄로 인해서 남유다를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게 될 것이다. 아, 시드기야가 아무리 인간적인 방법을 가지고 아, 여러분 이집트와 짝꿍이 되어져서 이집트의 군사들을 불러서 어떻게 하든 바벨론에서 벗어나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작정을 하셨어요. 어떻게 치시기로 작정하셨나요? 아, 범죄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바벨론에 보내서 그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포로가 되어서 칠십 년 동안 거기서 포로 생활을 하는 것, 이것이 우리 주님의 채찍이었어요. 징계였어요. 이걸 거부하는 시드기야에게 결국은 아, 여러분 애굽 군대도 다 물러가게 되고 어, 결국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어, 바벨론은 완전히 멸망을 당하거든요. 하나님이 계획하신 걸 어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언약, 이걸 반역해가지고는 설 사람이 아무도 없다. 이게 어저께 새벽 예배 설교인데 생소하죠? 아, 그 여러분 그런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바벨론에 의해서 칠십 년 포로 생활이 끝나면 내가 너희들을 어떻게 하겠다고요? 달려가서 꼭 안아주고 회복시켜주겠다는 말이에요. 꼭 안아주고 맛있는 거 사주겠다 이 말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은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가 어디서 잘 들었던 이야기가 같이 나오는 것 같죠? 그래서 오늘 말씀은 연한 가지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백향목 높은 가지 꼭대기에서 가지를 꺾어다가 심으리라 하시면서 회복에 대한 이야기예요. 회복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남유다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바벨론에서 무엇하겠다는 거죠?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것을 가지를 꺾어 높은 곳에서 심는다 이야기를 하고요. 그래서 연한 가지가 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렇게 해서 가지를 심었더니 그 가지가 어떻게 돼요?
아, 자라요. 자라나서 어떻게 되죠? 열매를 맺어요. 열매를 맺고 그래서 어떻게 돼요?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쉼을 얻기도 하고요. 아, 이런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이 일을 바라보면서 이 일을 바라보면서 주변의 많은 열방들은 뭘 깨닫게 되죠? 아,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교만한 자를 낮추시기도 하고 교만한 민족은 낮추시기도 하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자기를 낮추는 민족은 높이시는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걸 알게 하리라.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교만했을 때 하나님은 치신 거예요. 낮추신 거예요. 바벨론으로. 그렇게 흥왕해 가던 바벨론이 교만해지자 하나님은 그 바벨론을 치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하셔요? 겸손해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높여주시는 거예요. 이걸 세상 사람들이, 열방들이 바라보면서 아, 하나님은 교만, 하나님 앞에 교만한 민족들은 낮추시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낮추는 민족들은 세우시는 하나님이시구나. 이걸 알게 되리라. 이게 마지막 말씀인 거예요. 이십사 절 말씀인 거죠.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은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그 비유 한번 말씀하신 적 있죠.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겨자씨 비유를 하셔요. 겨자씨는 아주 작은 건데 그 겨자씨가 심었더니 자라나서 자라나서 어떻게 되죠? 큰 나무가 되어졌어요. 큰 나무가 되어졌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하면 새들이 와서 거기에 앉아서 쉼을 얻게 되어졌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과 같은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실 때 그들이 포로에서 돌아오게 될 것이고 회복될 것이고 거기서 번성할 것이고 성장하게 될 것이고 자라나게 될 것이고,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왕성해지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서 많은 열방의 민족들이 그 이스라엘 성숙한 성장한 풍성한 이스라엘 백성으로 인해서 무엇을 얻게 될까요? 쉼을 얻고 안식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고 반복되는 단어 중에 하나, 연한 가지, 연한 가지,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해요.
결국 마침내 여러분이 이스라엘을 통해서 회복시키시고 성장시키시고 열매 맺게 하시고 풍성하게 하셔서 예, 주변의 많은 민족들이 이스라엘을 통해서 힘을 얻고 안식을 누리고 평안을 누리는 것처럼 연한 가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마침내 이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 구약의 이스라엘 공동체를 이렇게 세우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 가실 것이다. 이것을 예언해 주고 있는 말씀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때로는 치시고 때리기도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곧 회복시키시고 성장성, 살아나게 하시고 자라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는 자꾸 자라나요, 자라나요. 그래서 왕성해지죠. 열매 맺지요. 그렇게 해서 큰 나무가 되고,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하죠? 영향력을 끼치기 시작하죠. 많은 사람들에게 힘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하나님 나라이신 예수님, 그분 자체가 하나님 나라예요. 예수님을 모시면 그곳이 하나님 나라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우리에게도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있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구에게로 달려가요? 예수님께로 달려가서 그 예수님의 십자가 그늘 아래 쉼을 얻는 거예요. 거기에서 우리가 주님과 함께 평안을 누리고요. 하나님의 나라 의와 평강과 희락의 나라를 우리가 풍성하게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나아가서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우리들로 하여금 작은 예수가 되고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 그 하나님의 나라는 겨자씨만한 믿음이지만 그게 자라나야 되는 거예요. 자라나야 돼요. 우리의 작은 믿음이 자꾸 자라나서 성장하고 성숙해져서 큰 나무가 되어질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 많은 사람들을 품고 안아줘요. 새들이 와서 쉼을 얻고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와서 쉼을 얻고 평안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사람이 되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시나무가 아니라 가시나무가 아니라 새들이 와서 앉아서 쉬고 싶었는데 앉다가 가시에 찔려서 너무 아파서 도망가는 이런 가시나무가 아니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나무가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건 어떻게 되느냐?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서 막 자라고 자라고 자라서 내가 하나님 나라의 큰 나무, 풍성한 나무, 풍성한 열매를 맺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질 때, 그때 비로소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와서 기대고 나에게서 앉아서 나에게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누리고 맛보게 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내가 예수님을 통해서 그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것처럼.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먼저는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안에서 힘을 얻고 위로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치유받고 회복되고 아름답게 성장하고 자라나고 여러분 그곳에서 힘을 얻고 평안을 누리며 우리의 영적인 믿음이 아름답게 치유되고 회복되고 성장하고 자라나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축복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이 내게 주신 그 하나님 나라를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도 줄 수 있는 큰 나무가 되시기를 바라고, 여러분 정말 성장한 나무, 열매로 풍성한 나무가 되어져서 여러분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경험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나라를 다른 사람들에게도 풍성하게 주고 베풀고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양원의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이 아름다운 이야기가 우리의 삶 속에서 펼쳐지고 우리는 이 아름다운 이야기의 주인공들이 꼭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아, 우리 강대수 집사님, 손창희 장로님, 여러분 암과 투병하며 싸우고 있는 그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이제 새로운 대통령, 새로운 정부가 시작이 됩니다. 이제 각 부처의 장관들, 국무위원들이죠. 여러분들이 이제 선출을 해야 되겠고, 어, 그들을 지명해서 어, 나라가 빨리 시작이 되어져서 잘 안정을 되찾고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나라로 굳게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여러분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여러분 우리 양원교회의 거룩한 성령의 불길 타오르게 하여 주옵소서. 어, 여러분들 주기가 있어요. 성도들의 신앙생활의 주기가 있어요. 어, 가장 어, 이렇게 나태해지고 게으러지기 쉬울 때가 언제냐면 오월부터 시작해서 팔월 달까지가 가장 신앙적으로 나태하고 게을러지고 그리고 침체될 수밖에 없는 시기다. 그래서 막 휴일들 많고 그리고 뭐 여기저기 갈 일도 많고 휴가철이고 막 이런 과정 속에서 많은 사람들의 신앙이 나태해지기 가장 쉬운 때고 악한 사탄 마귀의 역사가 가장 강력하게 일어나기 쉬운 때예요. 여러분들 정신 바짝 차리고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여러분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계속해서 변함없이 기도한 말씀 안에서 여러분 승리하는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우리 양원교회 모든 성도들 성령을 부어 주시옵시고 예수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함께 두 손 들고 주여 부르짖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비롯해서 기도의 사람으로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는 목적 가지고 기도에 실패하지 않는 저희 도와주시고 우리도 새벽에 기도로 승리 도모하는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삶의 승리를 살릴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